예, 오늘은 경매 물건입니다. 시리즈로서 요 물건 위치하고 있는 동경 다이토쿠 니혼츠츠미 니쪼메 위치하고 있는 건물입니다. 택지고 토지는 41.10해, 좀 적습니다. 13평 전후로 보시면 용도지역은 상업지역하고 근린 상업지역 같이 존재합니다. 80%고 건폐율은, 용적률은 500%이고 400% 이렇게 중복되어 있습니다. 요 건물입니다. 13평이니까 그렇게 크진 않죠. 요거는 3층 건물입니다. 요 사이를 경계면 하고 옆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뒤쪽입니다. 뒤쪽에 보면 이렇게 막 출입구도 있죠. 예. 3층 건물입니다. 철골 쪽고 3층 건물입니다. 철골, 막 철근이 철골로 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콘크리트는 아닙니다. 예. 자, 1층은 면적은 32.13헤베, 2층은 32.44헤베, 3층이 32.44헤베, 총 합치면 97 정도 헤베를 보십니다. 97헤베. 주변 환경입니다. 쭉 보시면 저쪽은 이제 대로변 쪽으로 나갈수록 건물이 좀 높죠. 고 맨션이고. 다시 말씀드리면 여기 근린 상업지역 플러스 상업지역 복합된 지역입니다. 자, 요거는 보증금은 경매 보증금 300만 7만 4천입니다. 최저가는 1229만 6천입니다. 기준가는 1537만 원으로 봅니다. 경매 날짜는 2023년 1월 5일부터 1월 12일, 경매 결정일은 1월 26일입니다. 2023년. 요 주위의 환경입니다.
자, 건축 연도는 1997년도입니다. 1997년도. 1층이 현관, 방, 부엌, 화장실, 욕실 등이 있고 2층은 방, 부엌, 화장실, 3층은 방 2개, 화장실. 거의 주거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면적이 작으니까 쭉 보시면 이제 주변 환경입니다. 위치는 동경 타이토구 니혼츠츠미 니쪼메입니다. 니쪼메. 쭉 보시면 요건 일방통행이고 주변에 주택가도 있고 상업지역인데 높은 건물도 있고 막 요게 개발이 지금 더 돼야 된다고 볼 수 있는 땅이라 보죠. 땅은 41헤베, 건물은 1, 2, 3층 다 합쳐서 97헤베 정도 됩니다. 요거는 나가면 왕복 2차선 도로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보증금은 300만 7만 4천 원이고 최저가는 1229만 6천 원 적어됩니다. 기준가격은 1537만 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건축 연도는 1997년도 건축입니다. 철골조 3층 건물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2차선에서 찍은 영상입니다. 쭉 들어가면 일방통행에서 왼쪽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동전주차장 하루 1600원인데 땅이 좀 토지값이 좀 적은 데는 이렇게 동전주차장도 넣어서 하는데도 좀 가격이 저렴합니다. 1, 2, 3층 건물입니다.